이거 맵 이거 말고 옛날 다른 맵. 아, 뭐 하는 거예요 이사! 네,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3D 운전교실 2입니다. 네, 운교2고요. 오늘 해볼 게임 운교2 도로주행입니다. 도로주행 시험인데 제가 옛날에 제보를 받았었는데 제가 그거를 감사합니다, 제보 감사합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해놓고 안 한 게 있어요. 뭐냐면 도로주행에서 호버 모드를 하면은 점수가 안 깎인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실격을 안 한다고 했나? 해볼까? 오, 했어. 가만. 빨간불인데? 오, 빨간불인데 그냥 막 가. 오, 뭐야. 오. 이거 해도 그냥 막 가지고 엄청납니다. 근데 중요한 거 있어. 이거 왜 안 바뀌지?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다시 되나 그러면? 슈. 오! 아! 뭐야. 아, 나 이거 선 밟아가지고 그랬나 보다. 선 밟아서 7점 깎였어요. 좋아, 좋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거 속도 빠르면은 저거거든요? 실격인데, 오, 그냥 가죠. 와! 총 쏴불어. 렉 걸려. 렉 걸려. 잠깐만, 안 돼. 멈추지 말아줘. 비켜! 안 돼! <laughs> 어떡해. 아, 차 꼈어. 아, 렉 걸리더니 차 꼈어. 살려주세요. 아, 비켜. 아, 총 쏴. 총으로 쏴갖고 밀어. 됐어. 휴, 정말 위험했고. 오, 야. 여기서 직진인 것 같아. 여기서 또 직진인가? 잠깐만. 이거 차선을 잘 맞추고 다시 내려가고 7점 깎이는 거. 이거 100점으로 딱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자, 일단, 아, 뭐야. 아, 왜요? 아, 무조건 깎이나봐. 다 쏴가지고 없애버려요. 토토토토토. 비키라고! 비키라고! 아, 미자! 정거리 미확보 실격입니다. 뭐야, 실격하잖아. 왜지? 실격하는데요, 여러분? 뭐죠? 제가 켜주고, 호버모드 켜주고, 우회전, 우회전, 직진, 직진입니다. 그쵸? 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거 살살, 살살 조종해야 돼, 살살. 오케이, 오케이. 호버모드 팍팍 꺾이기 때문에 살살 해야 됩니다. 어떻게 된 거야? 아, 처음에 우회전 한 번은 그냥 해야 되나? 어? 저거 뭐야? 아, 저게 도착 지점인가 봐.
자동차 사고를 실격아, 진짜. 됐어, 이제 이륙해. 이륙하고, 아, 이게 노선이 여기에 내비에 나왔네. 내가 내비를 안 봤네. 우회전 슝 해주고 쭉 가봐. 쭉 그냥 가. 그냥 가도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 거 맞지? 맞지, 맞아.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해야 되거든. 요! 여기서 호버모드 딱 꺼주는 거지. 아, 7점 깎였지만 괜찮아. 뭐야, 브레이크 밟고 있잖아요. 뭔 소리야, 브레이크 밟고 있잖아요. 그냥 가버려, 그냥. <laughs> 어우, 화딱지나네. 야, 이거 왜 이래. 자, 이게 빨간불이잖아요, 지금. 그쵸? 여기서 신호대기를 해줍니다. 신호대기 해주고, 그 다음에 이륙숭 한 다음에 가. 가서 얘 딱 지나쳐서 살짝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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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딱 해가지고, 비켜! 아, 내 밑에 저 녀석이! <laughs> 100점 맞기 너무 어렵구만. 어떻게 해야 100점 할 수 있는 거지? 도착 지점까지 그냥 한 번에 가볼까, 한번? 어떻게 하느냐 해가지고, 야야야야야야야야 딱 해가지고 좌회전 딱 눌러주고, 여기서 딱 맞춰가지고, 아, 스포를 말고 착륙 해주면 된 거 아닐까? 안 됐나? 뭐지? 어떻게 된 거지? 한번 박아보자. 안녕하세요. 어? 어? 뭐가 떴는데? 잠깐만, 안 돼! 박지마! 떴는데! 아, 이거 떴는데! 아니, 호버 모드로 감점 안 된다면서요. 그냥 시험 보는 게 더 쉽겠다, 이거. 호버 모드로 하는 거보다. 자, 일단, 우회전 저 표시 나왔고, 그쵸? 우회전 표시 나오면 일단은 뭔가 그거 트리거는 작동이 되는 것 같아. 이런 버그는 제작자님이 생각하지 못한 그런 빈틈을 노려가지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된 것 같아. 자, 노란선 밟지 말고 왠지 감점일 거야 이거. 노란선 딱 밟으면 감점이야. 내가 볼 때 밟지 마. 그렇지. 원래 현실에서 저 뭐냐, 노랑선에 이제 그거 깔아놓는다고. 전선. 거기 시험장에서 전선을 깔아놓습니다. 그래서 그 전선에 압력이 느껴지면은 바로 감점되거든요. 자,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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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이에요. 직진, 직진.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이냐? 다시 호버모드 켜주고 쭉 날아가면서 앞에 대형 차량만 잘 피하면 돼. 대형 차량만 잘 피하면 돼. 저런 거, 저런 거, 저 밴, 저 밴, 비켜, 밴 비켜. 박지 말고, 박지 말고, 그렇지. 자, 어린이 보호구역 30km지만, 네, 저는 자동차가 아니라 비행기이기 때문에 빠르게 날아가겠습니다. 딱 가지고, 여기서. 뭔가 될 것 같아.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가자, 가자, 가자. 그 다음에 좌회전 깜빡이 눌러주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딱 착륙해주면서 감점 안 되게. 그렇지. 감점 안 됐고. 감점 안 됐고. 와서, 안전거리 확보해, 안전거리 확보해. 안전거리 미확보, 감점이다. 안전거리 확보해. 그렇지. 자, 기다려, 기다려. 그냥 기다려. 참어, 참어. 아니야, 참지 마. 참지 마. 왜? 난 유튜브 촬영을 하는 거니까. 그냥 쉽게 깰 거면은 그냥 쉽게 깨면 되지. 그치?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빨리, 빨리 가버려 그냥. 자, 그냥 빨리 가버려. 다 왔어. 다 왔어. 진정해. 진정해. 뭐 하는 거야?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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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서 착륙 살짝. 아! 뭐야 이거. 진로 변경시 변경 신호 미이행했잖아. 좌회전. 아, 여기서 우회전 가는 걸로 인식됐나봐. 아! 여기서 우회전으로 가는 걸로 인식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착륙을 잘못했나 보다. 자, 좌회전 신호 왔죠? 좌회전 신호 왔을 때 유턴하는 겁니다. 유턴해주고, 그럼 어디로 가야 돼? 가봐. 딴 차 있는데. 잠깐만. 멈춰. 좀 비켜줬으면 좋겠는데 안 비키네. 멈춰! 아으! 아, 뭐야! 멈추라고! 아, 나 총 쏘는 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아, 근데. 아, 근데 이번에 좀 뭔가 많이 됐어. 뭔가 좀 많이 됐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야, 저 그냥 가버려. 우린 기다려. 뭐야? 아니, 밟고 있잖아요. 아니, 밟고 있잖아. 뭔 소리야. 아, 밟고 있잖아요! 아, 뭐야. 중립하라고? 그래, 이거 봐. 아니, 근데 이거 봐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 말 맞죠? 중립으로 안 하니까 감점 나오죠? 이거 중립으로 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오토도. 근데 안전상 요즘 오토들은 뒤에다 놓고 브레이크 밟는 게 맞다고도 하는데, 왜 또 이디야! 정말 화딱지가 나는구만. 네, 일단은, 네, 호버모드로 100점 하기 실패. 예, 완전 실패해버렸고요. 근데 여기서 호기심 하나는 해결했네. 제가 말한 게 맞죠? 이걸로도 막 악플 다시는 분들 있었는데 진짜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저 일종 보통입니다, 여러분. 면허. 저 일종 보통이고 중립의 상태에서 브레이크 밟는 게 맞습니다. 역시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다니까. 그거 아닌데요, 루시님. 이런 사람들 그냥 바로 다 차단해버려야 돼, 그냥. 근데 저 신기한 거 발견함. 이렇게 하면은 후방 카메라 나옴. 신기하죠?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아, 왜 자꾸 뒤에 삐삐삐삐삐. 아! 박으면 어떡해? 빠. 그냥 가자. 이렇게 하면 숨겨져? 오. 대사부 두두부. <laughs> 아, 진짜. 네, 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근데 제가 볼 때 호버모드 감점이 안 되는 거는 좋긴 한데, 근데 그냥 운전하는 게 오히려 더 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호버모드로 껐다 켰다 하면서 감점이 되냐 마냐 약간 이걸로 로또로 생각하느니 그냥 안전운전으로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니, 안전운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안전운전해서 100점 나올 것 같은데 나? 자, 여기 서줘야겠죠? 정지선 일시정지 했다가 했죠? 한 3초 정도 해주면 됩니다. 사실 뭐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게 중요해요. 차가 오나 안 오나, 그리고 사람이 있나 없나, 그게 중요하죠. 해가지고 꺼주고 끄라고. 자, 직진. 정지선 있죠? 정지선 전에 정지, 그냥 정지해. 아, 중립. 중립해놓고 브레이크 밟고. 저 앞에 뭐야? 저 앞에 차 겹쳐졌다. 쟤네 뭐야? 어? 차 세 대 겹쳐졌다. 지금 여기 잘 가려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쟤네 뭐해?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살짝 피해주겠습니다. 피해주고 됐죠? 좌회전. 좌회전. 중앙선 침범하지 않도록. 뭐야? 진로 변경 과다가 뭐야? 한 번에 두 차선 물었다고? 한 번씩 천천히 간 것 같은데. 그냥 가자. 보세요. 뭐 서행 위반은 또 뭐야? 아, 천천히 가는 거. 와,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거야? 아, 왜? <laughs> 그냥 가도 감점 되게 많이 나오긴 한다. 근데 이 정도로 빡빡하진 않았는데? 이거 너무 가혹한데? 이 정도로 가혹하지 않습니다. 채점 매기는 거. 진짜 폭주족처럼 운전하는 거 아닌 이상 평범하게 운전하면 감점 안 나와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교통법규만 잘 지키면 감점 안 나옵니다. 웬만하면. 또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구만. 제가 딱 5점 깎였는데 5점인가? 5점 맞았던 것 같아. 그 5점이 왜 깎였냐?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이때 30km로 가야 되고요. 네. 흔히 자란이라고 하죠. 자란이.
자전거가 저 멀리서 있었는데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나가는 것도 봤는데 갑자기 여기 오른쪽에서 제 차 앞으로 갑자기 확 하면서 무단횡단이죠. 네, 횡단. 진짜 무단횡단을 그냥 자전거 탄 상태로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너무 깜짝 놀라서 급브레이크를 밟으면서 5점이 감점됐었고요. 근데 그때 그 5점 감점된 거 시동 꺼트리면서 5점 감점이었지만 그거는 점수는 5점이 깎인 거지 제가 그냥 갔으면은 그 자전거 자란이 치고 사고가 났겠죠. 아주 대형 사고가 났었겠죠. 도대체 그 자전거 3명인가 5명인가 그랬는데 제 기억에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제 차도 받고 저랑 눈까지 마주쳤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는 도로로 가고 있는데 여기 인도에서 갑자기 그냥 횡단보도도 아니고 갑자기 도로로 딱 하고 그냥 이렇게 횡단을 해버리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 모르겠어. 그 사람들의 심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네, 고속도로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시험장까지 돌아갈 때 그 감독관 분께서 저 그 마이너스 5점 됐던 거를 네, 없는 걸로 빼줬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때 그걸 못했으면은 대형사고였고 시동 끈 거 인정이 된 거죠. 시동 끌만 했다. 이거였던 거죠. 그쵸? 뭐야, 어디야? 좌회전 해봐. 아니, 뭐 바로 차선 변경 안 했어요. 뭔 소리예요. 뭐야, 왜 종료가 안 떠? 도로시험 왜 종료가 안 나와요? 어떻게 종료하는 거야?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또 직진하래. 이거 직진해봐. 직진해서 뭐지? 또 유턴하래. 아까도 유턴하랬잖아요. 그쵸? 자, 유턴 해줄게요. 뭔 소리야! 아, 이거 안 껐다고? 안 끄는 거 맞잖아. 여기 계속 나 유턴할 건데. 이 바보 같은 채점기계 같으니. 저 채점기계 진짜. 저 채점기계가 실제로 오류가 가끔 나서 그 감독관 분들이 좀 컨트롤 합니다. 실제로 저 뭐지? 우회전 안 했는데 우회전 뭐 무슨 신호 안 하고 우회전 했다고 막 감점시키고 혼자서 막 <laughs> 난리가 났었거든요.
학교 앞 속도 30km 이하로 줄이세요. 줄이고 갔잖아요. 초록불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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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지? 없어졌어. 여기 오면 없어져. 아, 왜 이탈이냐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이해가 안 되는구만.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럭키루시였고요. 네, 호버모드로 감점 안 되면서 도로시험 볼 수 있게 해준다는 뭐 그런 거였는데요. 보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저기 가서 저쪽 가면은 깃발이 사라져요. 깃발이 사라지면 그냥 도로시험이 끝나는 건가 봐. 뭐 그런 건가? 모르겠어. 이거를 제가 운교를 진짜 한지 오래됐는데 도로시험은 왜 눌렀잖아요. 누르려고 그랬는데 도로시험을 거의 처음 해봐가지고 이거 운교 2까지 나와서 처음 해본 것도 참 우습다. <laughs> 운교 1 때 이거 맵 이거 말고 옛날 다른 맵, 아, 뭐 하는 거예요 이사! 네, 어쨌든 저는 운전면허 뺏겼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뿅.